우리나라에 세계 최초로 Minecraft 월드라는 테마파크가 생긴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올여름 마크 테마파크로 함께 입장해보시죠. 현실과 게임의 경계가 무너지는 이 순간 당신은 이 세계의 주민입니다. 첫 번째 코스, 크리퍼 드롭. 크리퍼가 다가올 때의 그 공포, 바로 가장 높은 곳에서의 긴장감과 똑같습니다. 게임 속 폭발이 현실에선 짜릿한 자연악화로, 감속의 비밀은 redstone 자기장 브레이크, 강력한 자석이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일으켜 안전하게 멈추는 원리죠. minecart rush는 어떨까요? 파워레일의 가속은 선형 유동 모터가 구현합니다. 강력한 자기장으로 카트를 끌어당겨 순식간에 최고 속도에 도달시키죠. 아찔한 루프 구간을 도는 힘은 구심력, 그리고 이 모든 에너지는 언덕을 오르내리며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로 끊임없이 전환됩니다. 이번엔 워든의 분노, 이 어트랙션의 핵심은 소리. 최첨단 음향 감지 센서가 공포를 극대화합니다. 당신의 작은 소리가 sculk 비명체를 작동시키고 결국 워든을 깨우게 되는 거죠. 겉날개 비행 꿈이 아닙니다. 거대한 수직바람 터널은 강력한 팬으로 공기를 위로 쏘아올려 사람의 체중과 바람의 힘이 평형을 이루는 종단속도 상태를 만듭니다. 게임 속 파쿠르를 현실로, 여러분의 순발력과 신체 역학을 시험하는 공간이죠. 탄성력이 파쿠르하는 당신을 정확히 튕겨 보내줍니다. 순발력도 필요하겠죠? 곳곳에 동작 인식 센서와 AI로 당신과 소통하는 주민 로봇도 있을 거예요. 레드스톤 아카데미에서는 코딩의 기초를 배웁니다. 논리 회로를 몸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이번엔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가디언의 해저 신전입니다. 건물 자체가 거대한 아쿠아리움이죠. 잠수함을 타고 거북이 같은 걸 볼 수 있죠. 몸 말고 실제 거북이요. 물속에서 가디언을 봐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네더 급류타기는 또 어떻고요. 보트가 급격하게 회전하고 가스트의 물대포도 맞게 됩니다. 게임 속 마그마 큐브의 분열도 급류타기를 하며 구경할 수 있습니다. 느긋한 농장 체험도 가능해요. 일종의 스마트팜이랄까요? 몬스터의 집에서는 압축 공기를 이용해 전기 보트보다 빠르게 몬스터를 튀어오르게 합니다. 신나게 놀았으면 좀 먹어야죠. 푸드코트도 마크 스타일을 잘 살려야죠. 키가 작아서 놀이기구를 못한 어린이는 VR 코스도 준비되어 있다고요. 밤의 하이라이트, 불꽃놀이, 금속 염료의 연소 반응으로 색을 내고 컴퓨터로 제어하며 모양을 만들 수 있죠. 어때요? 이런 곳이 있다면 저녁엔 떡실신하겠죠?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그럼 안녕. 안녕.